땅, 바다, 하늘 뭐 이렇게 돼 있는 게임의 제목이고요. 이런 식의 구성물이 있습니다. 공개 피엠피이기 때문에 누구나 바로 자료를 받으셔가지고 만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저도 한번 만들어 봤고, 소량의 카드로 상당히 재밌는 어, 심리전 싸움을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추천을 드리고 평점도 칠 점 칠인가 그렇습니다. 그만큼 되게 잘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게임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지형 카드가 세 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처음에 배치를 해주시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장군 카드라는 게 있어요. 이제 요거는 게임을 내가 항복 선언을 했을 때 몇 점을 받는지에 대한 카드인데, 이렇게 섞으신 다음에 랜덤하게 한 플레이어씩 이렇게 갖습니다. 이거는 이 인 전용 게임이기 때문에 이 인에서만 즐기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있는 이 여러가지 이 전투 카드들, 이 열여덟 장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섞으셔가지고 여섯 장씩 이렇게 갖고 게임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 플레이어도 여섯 장, 저도 여섯 장을 갖고 시작을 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자기의 턴에 할 수 있는 액션, 앞면으로 이 세 개의 전장 중에 해당하는 전장에 이 전투 카드를 배치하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행동이고요. 두 번째는 뒷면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뒷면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이 지형에 상관없이 어디든 이렇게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숫자가 이 지형의 공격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카드는 어, 육을 제외한 나머지 카드들은 이렇게 특수 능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행동, 앞면으로 해당 지형에 놓는다, 뒷면으로 아무 지형에다 한 장을 놓는다, 아니면 항복 선언을 한다. 항복 선언을 한다는 거는 이번 전, 어, 전투에서는 내가 이기기 어려울 것 같으면 빨리 항복을 선언해서 적은 점수를 주고 다음 판을 다시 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내 손에 남아있는, 처음에 여섯 장으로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뭐 한 세 장쯤에 항복 선언을 하면 상대방에게 삼 점을 주고 다시 이제 세팅을 해서 새로 시작을 하는 것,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럼 이제 카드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어떻게 전장이 이루어지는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제 이렇게 놨고 상대방도 뭐 해당 지형에 이렇게 놨습니다. 어떤 지형이든, 어, 이 카드가 다 소비됐을 때 이 공격력의 합이 가장 높은 지형을 내가 장악을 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카드를 모두 사용했을 때 두 곳 이상의 지형을 장악한 플레이어가 이 게임, 이 라운드에서는 이제 이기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다음 카드를 이렇게 놓을 때 같은 지형에 이미 카드가 있을 경우 이런 식으로 덮이면서 놓이게 됩니다. 이렇게 덮이면서 놓이게 되고요. 그럼 또 이제 상황을 보고 이 플레이어도 이쪽에 이렇게 놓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있는 특수 능력들이 있습니다. 표시는 이렇게 무한대 표시와 번개 표시가 있는데, 이 번개 표시는 놓는 순간 바로 발동하는 액션이고요. 요거는 이 전장에 오픈되어 있는 동안 지속적으로 나한테 혜택을 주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무한대 표시는 계속 지속적인 능력, 이 번개 표시는 놓는 순간 발동되는 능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뒷면으로 이렇게 사용될 경우가 있잖아요. 이렇게 뒷면으로 사용될 경우엔 당연히 특수 능력을 사용할 수 없고요. 어떤 다른 카드의 능력으로 인해 얘가 앞으로 이렇게 오픈이 되면 그 순간 바로 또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뒷면으로 있다가 앞면으로 오픈이 되면서 발동할 수도 있고, 이렇게 놓는 즉시 발동할 수 있는 게 이 번개 표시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신의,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여섯 장의 핸, 핸드를, 어, 적절하게 사용을 해서 이제 지형 두 개를 서로 장악하려고 이제 심리전을 벌이는 게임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특수 능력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일 번에 적혀 있는 건 이동입니다. 당신의 카드 한 장을 다른 전장으로 이동한다. 이동이라는 거는 어, 내 이 지형에 이제 뭐 이제 이렇게 카드가 있었다고 치겠습니다. 뭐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배치가 돼 있다고 하면, 이 카드를 이렇게 배치하는 순간 이 능력이 발동을 하기 때문에 어, 내 전장이란 거는 이쪽에 있는 게 내 전장입니다. 이쪽은 상대방의 전장이고요. 이쪽에 있는 전장 중에 카드 하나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니면 이쪽으로 원하는 지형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이 이동이란 능력으로 이동할 때는 이 지형에 상관없이 카드 배치가 가능합니다. 처음에 내 턴이 와서 놓을 때는 해당 지형에 해당 지형 카드를 놓을 수, 놓아야 하지만, 어, 이런 능력으로 인해서는 어디든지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게 첫 번째 이동에 대한 특수 능력, 능력이고요. 자, 두 번째는 당신의 모든 뒷면의 힘은 사가 된다. 예, 이거는 이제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을 동안 지속적인 힘을 주는 거고, 저희가 이렇게 뒷면으로 놓으면 아무 지형이나 놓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돼 있으면 이 뒷면 카드들이 모두 사로 취급이 된다는 겁니다. 공격력이. 이게 이거의 능력이고요. 어, 이런 패시브 능력을 갖고 있는 카드들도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뒤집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만약에 이제 이런 상황이면은 어떤 액션으로 인해 상대방이 이렇게 제 카드를 이렇게 뒤집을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즉시 능력이 소멸이 되고 다시 여기에 있는 카드들은 이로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거는 이렇게 카드가 위, 어, 덮여 있잖아요. 그럼 이 덮여 있는 거는 절대 뒤집을 수가 없습니다. 상대든 나든 이 카드는 뒤집혀지지 않는다. 그래서 이렇게 위에 덮여 있는 카드가 없을 경우에만 뒤집힐 수 있다는 거, 요것도 참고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번의 능력을 보겠습니다. 인접한 전장에서 카드 하나를 뒤집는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전장에 인접한 여기죠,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에서 내 거든 상대 거든 하나를 뒤집을 수 있습니다. 꼭 내 거만 뒤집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요 카드를 놓는 순간 뭐 요거를 이렇게 뒤집다든가 아니면은 상대방이 지금 이런 상황이었으면 이거 하나를, 이 인접한 전장이기 때문에 여기에 인접한 건 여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상대방의 카드를 이렇게 뒤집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능력이 요 삼 번의 능력이고요. 자, 사 번은 이 카드 아래에 덮인 모든 카드는 힘이 사가 된다. 자, 이런 경우에 지금 이렇게 덮게 되면은 얘가 원래 삼이지만 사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카드를 놓음으로써 어, 이 카드들, 이 카드 아래에 덮여 있는 카드들이 사가 되는 능력을 주는 거네요. 자, 오 번 카드. 자, 이 카드가 세 장 이상 놓인 인접한 전장에 새로운 카드가 놓이면 효과가 없이 버려진다. 자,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 장 이상 놓인 지형에는 더 이상 카드를 추가할 수 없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인접한 지형은 여기잖아요. 그럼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다시피 이미 세 장이 놓여 있고, 여기서 이 플레이어가 한 장을 더 공격력을 추가하고 싶어도 이 카드로 인해서 추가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능력입니다. 자, 이거는 어, 상대뿐만 아니라 저한테도 적용이 되는 카드입니다. 신중하게 써야 되고요. 마-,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육, 육인데요. 육 번 카드는 특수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에서 여기가 육으로 되어 있는 카드는 이런 특수 능력이 모두 없습니다. 세 지형 카드 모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른 또 카드를 좀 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당신의 뒷면 카드 한 장을 손으로 회수한, 회수한다. 회수했다면 당신은 추가 처리를 얻는다. 자, 말 그대로 재배치입니다. 뭐 이렇게 뒷면으로 돼 있는 카드 중에 하나를 이렇게 손으로 가져, 가져와서 어, 다시 턴을 얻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이쪽에 놓, 놓는다든가 이렇게 해주는 카드가 재배치. 자, 그리고 기동. 인접한 전장에서 카드 하나를 뒤집는다. 이거 같은 경우도 뭐 이제 여기에 인접한 여기죠. 그럼 상대방 거를 뒤집을 수도 있고 내 거를 뒤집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적절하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증언 이런 게 또 있네요. 증언. 더미 맨 위에 카드를 확인하고 그 카드를 인접한 전장에 플레이할 수 있다. 자, 말 그대로 여기에 더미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 있는 이거를 확인을 하고 내가 필요에 따라서 이제 인접한 전장이면 여기서 사용한 능력이면 여기나 여기에 이렇게 배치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때는 지형 상관없이 놓을 수가 있고 할 수 있다기 때문에 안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 능력이고요. 또 한번 능력을 좀 보면은 비행장. 당신은 전장과 맞지 않은 삼 이하의 카드를 플레이할 수 있다. 자, 이거를 이제 여기에 놓으면 원래 이제 해당 지형에 맞게 플레이해야 되지만 이 카드가 오픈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삼 이하의 카드는 어디든지 놔서 이제 플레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형을 무시하게 해주는 그런 능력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매복. 원하는 전장에서 카드 하나를 뒤집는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보통은 이제 인접한 전장인데 요거는 이제 이 전장 어디에도, 어디에서든지 내 카드든 상대 카드든 하나를 뒤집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덮여 있는 카드를 제외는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전장에서든 이제 뒤집을 수 있는 겁니다. 상대도 다 가능하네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카드고요. 자, 인접한 전장에서 당신은 힘 삼을 얻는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여기 놨으면 인접한 전, 전장에서 당신의 힘 삼을 얻기 때문에 여기 인접한 전장이 있, 있으니까 여기 놓는 순간 삼이 플러스가 돼서 이제 사의 능력으로 카드가 운영이 되겠네요. 만약에 이런 카드가 가운데 있었으면은 뭐 육의 능력을 플러스 받게 되겠네요. 상당히 좋은 카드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각자 한 장씩 배치를 하다가 여섯 장의 카드를 모두 배치를 하면 이제 이 지형에서 두 개를 먼저 장악한 플레이어가 이제 이기게 되고요. 이 숫자의 합으로 그 장악도는 결정이 됩니다.
자, 그렇게 돼서 게임은 십이 점이 먼저 된 사람이 이기고요. 만약에 여섯 장의 카드를 모든 플레이어가 다 사용을 해서 결정이 됐다면 승자 플레이어는 육 점을 얻게 되고요. 어, 만약에 게임 중간에 어떤 플레이어가 패배 선언을 하면 여기에 별에 해당하는 숫자만큼의 점수를 주고 주면 됩니다. 그래서 십이 점이 먼저 되는 플레이어가 이기는 게임이고, 어, 이제 게임이 완전히 끝났으면 모든 카드를 다시 이렇게 섞습니다. 모든 카드를 다시 섞어서 당연히 여기에 있는 더미도 다 섞은 다음에 다시 여-, 여섯 장씩 새로 받게 되고요. 이 지-, 전장은 한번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고 요게 이제 이렇게 해서 전장의 지형이 바뀌고요. 여기 일 플레이어라고 되어 있는 카드가 이쪽으로 가고 이제 저는 이 플레이어라고 된 카드를 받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동률인 전장에서 패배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공격력이 같, 같을 때 일 플레이어를 가진 플레이어는 승리를 하고 이 플레이어는 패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에 영향도 있다는 거 그것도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긴 게임을 원하면 십팔 점으로 해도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